네, 안녕하십니까. 네, 3월 20일이죠. 3월 20, 아, 맞습니다. 3월 20일 맛지마니까야 읽어주는 삐야스님 여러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기는 부산인데요. 부산에는 지금 창밖으로 비 내리는 소리가 너무 예쁘게 들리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있는 곳은 부산 광안리 해변가 끝자락에 있는 곳인데요. 여기 광안리 그 근처에 이제 남천 삼익 그 아파트 앞이 이제 벚꽃 단지예요. 근데 이제 이틀 전에 갔을 때도 이제 약간 벚꽃이 몽우리가 지고 있었고 몇 군데는 벚꽃이 피었더라고요. 근데 오늘 앞으로 지나갈 일이 있어서 지나갔는데 이제 벚꽃이 다 피었어요. 그래서 이제 벌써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벚꽃 축제로 해가지고 이제 벚꽃이 아름답게 펴서 왔다 갔다 하는 차들이 이제 조금씩 분비해질 것 같습니다. 이 비가 멈추고 나면 또 쌀쌀해진다고 해요. 여러분들 어쨌든 이 일교차가 심한 날 감기 걸리지 않도록 많이 건강들 유의하시고요. 오늘은 맛지마니까야 9번입니다. Sammāditthi Sutta 바른 견해경으로서 여러분들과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황정민 보살님, 네, 반갑고요. 단마스타 스님도 어서 들어오세요. 그리고 단마스타 스님 고맙습니다. <laughs> 자, 바른 견해경입니다. Sammāditthi Sutta. Sammāditthi Sutta는 제가 3시간에 나누어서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래서 첫 번째 시간으로서 여러분들과 경전을 읽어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는 사와띠에서 제따 숲의 아나타 핀띠까 원린 급고독원에 머무셨다. 거기서 사리붓다 존자는 도반 비구들이여라고 비구들을 불렀다. 도반이시여라고 비구들은 사리붓다 존자에게 응답했다. 사리붓다 존자는 이렇게 말하였다. 도반들이여, 바른 견해, 바른 견해라고 말합니다. 도반들이여, 그런데 어떻게 하면 성스러운 제자가 바른 견해를 가지고 견해가 올곧으며 법에 대해 흔들리지 않는 깨끗한 믿음을 지니고 정법에 도달했다고 합니까? 도반이시여, 우리는 이런 말씀의 뜻을 알기 위해서라면 멀리서라도 사리붓다 존자의 곁으로 올 것입니다. 그러니 사리붓다 존자가 직접 이 말씀의 뜻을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구들은 사리붓다 존자로부터 듣고 잘 호지할 것입니다. 도반들이여, 그렇다면 듣고 마음에 잘 잡도리 하십시오. 설할 것입니다. 그러겠습니다. 도반이시여라고 그 비구들은 사리붓다 존자에게 대답했다.
유익함과 해로움입니다. 성과 불해가 되겠습니다. 도반들이여, 성스러운 제자가 해로움을 꿰뚫어 알고 해로움의 뿌리를 꿰뚫어 알고 유익함을 꿰뚫어 알고 유익함을 뿌리를 꿰뚫어 알 때 성스러운 제자가 바른 견해를 가지고 견해가 올곧으며 법에 대해 흔들리지 않는 깨끗한 믿음을 지니고 정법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해로움이며 무엇이 해로움의 뿌리이며 무엇이 유익함이며 무엇이 유익함의 뿌리입니까? 도반들이여, 생명을 죽이는 것이 해로움입니다. 주지 않는 것을 가지는 것이 해로움입니다. 삿된 음행을 하는 것이 해로움입니다. 거짓말을 하는 것이 해로움입니다. 중상모략을 하는 것이 해로움입니다. 욕설을 하는 것이 해로움입니다. 잡담을 하는 것이 해로움입니다. 욕심이 해로움입니다. 악의가 해로움입니다. 삿된 견해가 해로움입니다. 도반들이여, 이를 일러 해로움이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특히 말한 여기서 오계에 대해서 오계를 범하는 것이 이제 해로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해로움의 뿌리입니까? 이것에 대한 뿌리가 뭐냐는 말씀이시죠. 탐욕이 해로움의 뿌리입니다. 성냄이 해로움의 뿌리입니다. 어리석음이 해로움의 뿌리입니다. 도반들이여, 이를 일러 해로움의 뿌리라 합니다. 탐진치가 되겠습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유익함입니까? 생명을 죽이는 것을 삼가는 것이 유익함입니다. 주지 않은 것을 가지는 것을 삼가는 것이 유익함입니다. 삿된 음행을 삼가는 것이 유익함입니다. 거짓말을 삼가는 것이 유익함입니다. 중상모략을 삼가는 것이 유익함입니다. 욕설을 삼가는 것이 유익함입니다. 잡담을 삼가는 것이 유익함입니다. 욕심 없음이 유익함입니다. 악의 없음이 유익함입니다. 바른 견해가 유익함입니다. 도반들이여, 이를 일러 유익함입니다. 그러니까 오계를 잘 지키면 바로 유익함이라는 것이죠. 도반들이여, 무엇이 유익함의 뿌리입니까? 탐욕 없음이 유익함의 뿌리입니다. 성내지 않음이 유익함의 뿌리입니다. 어리석음 없음이 유익함의 뿌리입니다. 도반들이여, 이를 일러 유익함의 뿌리라 합니다. 도반들이여, 성스러운 제자가 이와 같이 해로움을 꿰뚫어 알고 해로움의 뿌리를 꿰뚫어 알고 유익함을 꿰뚫어 알고 유익함의 뿌리를 꿰뚫어 알 때 그는 욕망의 잠재 성향을 완전히 버리고 적대감의 잠재 성향을 제거하고 내가 있다는 삿된 견해와 비슷한 자만의 잠재 성향을 뿌리 뽑고 무명을 버리고 명지를 일으켜서 지금 여기에서 괴로움을 끝냅니다. 이렇게 하면 성스러운 제자가 바른 견해를 가지고 견해가 올곧으며 법에 대해 흔들리지 않는 깨끗한 믿음을 지니고 정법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음식입니다. 도반이시여, 참으로 장하십니다. 라고 비구들은 사리붓다 존자의 말을 기뻐하고 감사하며 사리붓다 존자에게 계속 질문을 하였다. 도반이시여, 성스러운 제자가 바른 견해를 가지고 견해가 올곧으며 법에 대해 흔들리지 않는 깨끗한 믿음을 지니고 정법에 도달했다고 할 다른 방법이 있습니까? 도반들이여, 있습니다. 도반들이여, 성스러운 제자가 음식을 꿰뚫어 알고 음식의 일어남을 꿰뚫어 알고 음식의 소멸을 꿰뚫어 알고 음식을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을 꿰뚫어 알 때 그는 바른 견해를 가지고 견해가 올곧으며 법에 대해 흔들리지 않는 깨끗한 믿음을 지니고 정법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음식이고 무엇이 음식의 일어남이고 무엇이 음식의 소멸이고 무엇이 음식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입니까? 도반들이여, 네 가지 음식이 있으니 그것은 이미 존재하는 중생들을 부양하고 존재하게 될 중생들을 도와줍니다. 무엇이 넷입니까? 거칠거나 미세한 덩어리 먹는 음식이 첫 번째요. 감각 접촉이 두 번째요. 마음의 어도가 세 번째요. 아름아리가 네 번째입니다. 그러니까 그 거칠거나 미세한 덩어리가 그 덩어리진 먹는 음식이 첫 번째, 감각 접촉, 그다음에 마음의 어도, 의도, 그다음에 아름아리가 네 번째. 자, 가래가 일어나면 음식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해서 가래가 일어나면 음식이 일어난다는, 즉 이전에 가래가 일어남으로 재생연기의 음식이 일어난다는 말이다. 요렇게 해서 얘기를 해놓고, 요거는 조금 요거는 그냥 본문으로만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주석서를 읽으려고 하니까 너무 이 내용이 조금 아비담마적인 내용이라서 제가 좀 생략하겠습니다. 가래가 소멸하면 음식이 소멸합니다. 이 성스러운 팔정도가 음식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이니, 즉 바른 견해, 바른 사유, 바른 말, 바른 행위, 바른 생계, 바른 정진, 바른 마음챙김, 바른 삼매입니다. 도반들이여, 이와 같이 성스러운 제자가 음식을 꿰뚫어 알고 음식의 일어남을 꿰뚫어 알고 음식의 소멸을 꿰뚫어 알고 음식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을 꿰뚫어 알 때 그는 욕망의 잠재 성향을 완전히 버리고 적대감의 잠재 성향을 제거하고 내가 있다는 삿된 견해와 비슷한 자만의 잠재 성향을 뿌리 뽑고 무명을 버리고 명지를 일으켜서 지금 여기에서 괴로움을 끝냅니다. 이렇게 하면 성스러운 제자가 바른 견해를 가지고 견해가 올곧으며 법에 대해 흔들리지 않는 깨끗한 믿음을 지니고 정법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네 가지 음식 요거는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조금 여러분들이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네 가지 음식은 빨리어로 짜따로 아하라. 중국에서는 이를 각각 단식, 촉식, 의사식, 식식으로 옮겼다. 자, 주석서에서는 다음과 같이 네 가지 음식을 설명한다. 첫 번째 덩어리는 먹는 음식은 덩어리를 만들어 삼키는 음식이다. 쌀 등의 재료로 만드는 음식을 두고 한 말이다. 거칠거나 부드러운 것이란 재료가 거친 것과 부드러운 것에 따라 그렇게 말한 것이지 본성으로 보면 오직 부드러운 물질에 포함되기 때문에 덩어리로 된 음식은 부드러운 것이다. 두 번째로 아까 촉이라고 나왔죠. 감각 접촉의 음식은 눈의 감각 접촉 등 6가지 그 안이비 설신의 접촉이 이 두 번째 음식에 포함된다. 세 번째 마음의 의도의 음식은 오직 의도, 쨌다나의 음식을 말한 것이고, 네 번째 아르마리의 음식이란 일반적인 마음, 찌따를 말한다. 그럼 어떤 음식이 어떤 것을 가져오는가? 덩어리진 먹는 음식은 영양소가 여덟 번째 물질, 즉 8가지 분리할 수 없는 물질을 가져온다. 이것은 입에 넣는 순간에 8가지 물질을 생기게 하고 이로 씹어서 삼킬 때는 각각의 덩어리가 각각 8가지 물질을 생기게 한다. 감각 접촉의 음식은 세 가지 느낌을 가져온다. 이것은 즐거운 느낌, 가져올 감각 접촉이 일어나면 즐거운 느낌을 가져오고, 괴로운 느낌을 가져올 감각 접촉이 일어나면 괴로운 느낌을 가져오고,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을 가져올 감각 접촉이 일어나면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을 가져온다. 이와 같이 모든 곳에서 감각 접촉의 음식은 세 가지 느낌을 가져온다. 자, 다음은 아르마리겠죠. 마음의 의도의 음식, 의도죠. 마음의 의도의 음식은 세 가지 존재를 가져온다. 이것은 욕계로 나아갈 업은 욕계를 가져오고, 색계, 무색계로 나아갈 업은 각각 그 존재를 가져온다. 이와 같이 모든 곳에서 의도의 음식은 세 가지 존재를 가져온다. 일단 네 번째, 아름아리의 음식은 재생연길의 정신 물질을 가져온다. 이것은 재생연길의 순간에 그와 함께한 세 가지 무더기와 세 가지 상속에 의한 30가지 물질이 함께 생긴 조건을 일어나는데 그들을 가져온다. 여기서 세 가지 상속이란 재생연결식이 일어나고 머물고 사라지는 세 아찰라를 말하고, 30가지 물질이란 그 재생연결의 순간에, 즉 토대의 시본서, 몸의 시본서, 성의 시본서인 30가지의 물질을 말한다. 아비담마 길라잡이에서도 설명하고 있는 것이니까 자세히 그 내용을 알고 싶은 분들은 요 그 청정도론이나 아비담마 길라잡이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챕터 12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도반들여, 이와 같이 성스러운 제자가 음식을 꿰뚫어 알고 음식을 일어남, 아, 이거 저거 했네요. 네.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 사성제 13번, 챕터 13번부터 내려가겠습니다. 도반이시여 참으로 장하십니다라고 비구들은 사리붓다의 존자의 말을 기뻐하고 감사하며 사리붓다 존자에게 계속 질문을 하였다. 도반이시여, 성스러운 제자가 바른 견해를 가지고 견해가 올곧으며 법에 대해 흔들리지 않는 깨끗한 믿음을 지니고 정법에 도달했다고 할 다른 방법이 있습니까? 도반들이여, 있습니다. 도반들이여, 성스러운 제자가 괴로움을 꿰뚫어 알고 괴로움의 일어남을 꿰뚫어 알고 괴로움의 소멸을 꿰뚫어 알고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을 꿰뚫어 알 때 그는 바른 견해를 가지고 견해가 올곧으며 법에 대해 흔들리지 않는 깨끗한 믿음을 지니고 정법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무엇이 괴로움입니까? 태어남도 괴로움입니다. 늙음도 괴로움입니다. 병도 괴로움입니다. 죽음도 괴로움입니다. 근심, 탄식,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절망도 괴로움입니다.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것도 괴로움입니다. 요컨대 집착의 대상인 다섯 가지 무더기가 오치온이죠. 괴로움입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괴로움의 일어남입니까? 그것은 다시 태어남을 가져오고 향락과 탐욕이 함께하며 여기저기서 즐기는 갈애이니, 즉 감각적 욕망에 대한 갈애, 존재에 대한 갈애, 여기서 욕계, 색계, 무색계가 되겠습니다. 존재하지 않음에 대한 갈애입니다. 도반들이여, 이를 일러 괴로움의 일어남이라 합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괴로움의 소멸입니까? 그 갈애가 남김없이 빛발하여 소멸함, 버림, 놓아버림, 벗어남, 집착 없음입니다. 도반들이여, 이를 일러 괴로움의 소멸이라 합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입니까? 우리 지혜열 보살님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에 들어오셨습니다. 지혜열 보살님이 들어오니까 반갑네요. 우리 황정미 보살님도 들어오시니까 너무 좋고요. 자, 도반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입니까? 그것은 성스러운 팔정도이니 바른 견해, 바른 사유, 바른 말, 바른 행위, 바른 생계, 바른 정진, 바른 마음 챙김, 바른 삼매입니다. 도반들이여, 이를 일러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이라 합니다. 도반들이여, 성스러운 제자가 이와 같이 괴로움을 꿰뚫어 알고 괴로움의 일어남을 꿰뚫어 알고 괴로움의 소멸을 꿰뚫어 알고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을 꿰뚫어 알 때 그런 욕망의 잠재 성향을 완전히 버리고 적대감의 잠재 성향을 완전히 제거하고 내가 있다는 삿된 견해와 비슷한 자만의 잠재 성향을 뿌리 뽑고 무명을 버리고 명지를 일으켜서 지금 여기에서 괴로움을 끝냅니다. 이렇게 하면 성스러운 제자가 바른 견해를 가지고 견해가 올곧으며 법에 대해 흔들리지 않는 깨끗한 믿음을 지니고 정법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은 늙음과 죽음입니다. 도반이시여 참으로 장하십니다라고 비구들은 사리붓다의 존자의 말을 기뻐하고 감사하며 사리붓다 존자에게 계속 질문을 하였다. 도반이시여 성스러운 제자가 바른 견해를 가지고 견해가 올곧으며 법에 대해 흔들리지 않는 깨끗한 믿음을 지니고 정법에 도달했다고 할 다른 방법이 있습니까? 도반들이여 있습니다. 도반들이여 성스러운 제자가 늙음과 죽음을 꿰뚫어 알고 늙음과 죽음의 일어남을 꿰뚫어 알고 늙음과 죽음의 소멸을 꿰뚫어 알고 늙음과 죽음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을 꿰뚫어 알 때 그는 바른 견해를 가지고 견해가 올곧으며 법에 대해 흔들리지 않는 깨끗한 믿음을 지니고 정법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늙음과 죽음이고 무엇이 늙음과 죽음이 일어남이고 무엇이 늙음과 죽음의 소멸이고 무엇이 늙음과 죽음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입니까? 여러 중생들의 부류 가운데에서 이런저런 중생들의 늙음, 노쇠함, 이가 빠짐, 머리털이 허옇게 샘, 피부가 주름진, 수명의 감소, 감간의 노화, 이를 일러 늙음이라 합니다. 우리가 이제 늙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 중생들의 부류 가운데에서 이런저런 중생들의 죽음, 떨어짐, 부서짐, 없어짐, 종말, 사망, 서거, 오온의 부서짐, 시체를 안치함, 생명기능의 끊어짐, 이를 일러 죽음이라 합니다. 참 그 당시에 이것을 늙음과 죽음이라 이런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개념을 너무나도 딱 부러지게 사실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셨다는 이 부처님의 이 참 이러한 그 진리의 가르침은 지금에서 이렇게 읽으면 너무 소름 끼칠 정도입니다. 참 너무나도 지혜로우신 분이십니다. 자, 그 다음 도반들이여 이러한 늙음과 이러한 죽음을 일러 늙음과 죽음이라 합니다. 태어남이 일어나면 늙음과 죽음이 일어납니다. 태어남이 소멸하기 때문에 늙음과 죽음도 소멸합니다. 이 성스러운 팔정도가 늙음과 죽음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이니 즉 바른 견해, 바른 사유, 바른 말, 바른 행위, 바른 생계, 바른 정진, 바른 마음 챙김, 바른 삼매입니다. 도반들이여 이와 같이 성스러운 제자가 늙음과 죽음을 꿰뚫어 알고 늙음과 죽음의 일어남을 꿰뚫어 알고 늙음과 죽음의 소멸을 꿰뚫어 알고 늙음과 죽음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을 꿰뚫어 알 때 그는 욕망의 잠재 성향을 완전히 버리고 적대감의 잠재 성향을 제거하고 내가 있다는 삿된 견해와 비슷한 자만의 잠재 성향을 뿌리 꼭 뽑고 무명을 버리고 명지를 일으켜서 지금 여기에서 괴로움을 끝냅니다. 이렇게 하면 성스러운 제자가 바른 견해를 가지고 견해가 올곧으며 법에 대해 흔들리지 않는 깨끗한 믿음을 지니고 정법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태어남입니다. 도반이시여 참으로 장하십니다. 라고 비구들은 사리붓다 존자의 말을 기뻐하고 감사하며 사리붓다 존자에게 도반들이여 있습니다. 도반들이여 성스러운 제자가 태어남을 꿰뚫어 알고 태어남의 일어남을 꿰뚫어 알고 태어남의 소멸을 꿰뚫어 알고 태어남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을 꿰뚫어 알 때 그는 바른 견해를 가지고 견해가 올곧으며 법에 대해 흔들리지 않는 깨끗한 믿음을 지니고 정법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성제죠. 고집멸도 이거에 대한 진리를 알면 된다는 거죠. 이 진리를 알기 위해서는 팔정도를 행하라 이 말씀입니다. 도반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태어남이고 무엇이 태어남의 일어남이고 무엇이 태어남의 소멸이고 무엇이 태어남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입니까? 여러 중생들의 부류에서 이런저런 중생들의 태어남, 출생, 도래함, 생김, 탄생, 무더기에 나타남, 여섯 감각 장소의 획득, 도반들이여 이를 일러 태어남이라 합니다. 존재가 일어나기 때문에 태어남이 일어납니다. 존재가 멸하면 태어남이 멸합니다. 이 성스러운 팔정도가 태어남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이니 즉 바른 견해, 바른 삼매입니다. 마지막입니다. 도반들이여 성스러운 제자가 태어남을 꿰뚫어 알고 태어남의 일어남을 꿰뚫어 알고 태어남의 소멸을 꿰뚫어 알고 태어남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을 꿰뚫어 알 때 그는 욕망의 잠재 성향을 완전히 버리고 적대감의 잠재 성향을 제거하고 내가 있다는 삿된 견해와 비슷한 자만의 잠재 성향을 뿌리 뽑고 무명을 버리고 명지를 일으켜서 지금 여기에서 괴로움을 끝냅니다. 이렇게 하면 성스러운 제자가 바른 견해를 가지고 견해가 올곧으며 법에 대해 흔들리지 않는 깨끗한 믿음을 지니고 정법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네, 이상으로서 맛지마니까야 9번 Sammāditthi Sutta 바른 견해경의 첫 번째 방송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오늘 하루 정리하시고 이 빗소리를 들으면서 이제 잠자리에 드실 건데, 잠자리에 드시기 전에 오늘 하루 지금 이 시간까지 마음이 조금 깨끗하지 못하시고 마음이 뭔가 무겁고 마음이 뭔가 어두우신 부분이 있다면 그 밑바닥에는 여러분들이 바라고자 하는 탐진치에 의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기분이 꿀꿀하다는 것을 바로 인지하시고 알아차리시면 오늘 하루의 그 묵직한 그런 그 깨어나지 않았던 감정들은 지금 하늘에서 내리는 이 비에 사르르 녹듯이 다 없어지고 본래 평온하면서 여러분들의 잠자리를 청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오늘 라이브 방송에 들어와 주시고 이 라이브 방송 녹화를 보시는 모든 분들 이와 같은 인연공덕으로 여러분들과 마주하고 있는 고통, 질병, 두려움, 증오, 슬픔, 원함, 미움, 분노, 경제적 어려움, 크고 작은 장애들 하나도 남김없이 완전히 소멸되어지고 여러분들의 각 가정에 여러분들이 생활하는 매 순간순간마다 증장되어지는 사띠와 사마디 안에서 승리, 성공, 건강, 재산, 안전, 행운, 행복, 정신력, 길상, 수명과 용모의 아름다움, 번영과 명성의 증장 등 여러분들 각자가 소원하고 발원하시는 바가 일체 장애 없이 좋은 결과와 마주할 수 있기를 저희 Sambodhi 붓다전에 두 손 모아 맺다 보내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합장하시고요. 사두, 사두, 사두. 네, 여러분 오늘 편안한 잠자리 하시고요. 내일 다시 맛지마니까야 읽어주는 삐야스님 방송으로 우리 내일 다시 만나요. 여러분 안녕.